이제 전도축제입니다. 다음 주면 우리 전도주일로 이제 지켜가게 되는데요. 혹시 우리 교회 또 오랫동안 나오지 않는 친구들이 생각나고 또 그들이 또 기억난다면 그들에게도 한번 다음 주에 있는 행사를 초대하고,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초대장을 또 나눠줄 겁니다. 그 나눠주는 초대장을 또 친구들에게 용기 있게 또 신식으로 우리가 또 QR코드를 안에 넣어놨어요. QR코드를 사진 찍으면 우리 교회가 나오게 되니까 그렇게 또 우리 교회를 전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맛있는 걸 먹으면은 그 맛있는 그 음식을 또 표현하게 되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열심히 들어가면서 이러한 말씀이 우리에게 또 먹어지고 그 맛을 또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에는 바나바가 교회를 위해 자기의 땅을 팔아서 얻은 그 모든 재산을 사도들 발 앞에 두는 그러한 일에 대해서 배웠고, 그 바나바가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비슷하게 따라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부부였는데 누구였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잘 기억하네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비슷한 것을 행하였지만 전혀 다른 반응, 그리고 전혀 다른 효과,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들도 마찬가지로 사도들 앞에 재산을 갖다 놨는데 모두 갖다 놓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일부 조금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조금 꼬불 쳐두고, 어떻게 말할까요? 어떻게 조금 자기 것을 남겨두고 사도들의 발 앞에 놔뒀는데 결국에는 둘 다 영혼이 떠나갔다, 죽었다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속이는 것, 성령을 속이는 그 행위의 대가는 결국 죽음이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그러한 신앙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은 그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사라지기를, 죽어지기를 소망하고, 또 그러한 것은 죽은 신앙과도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얘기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사도행전은 우리가 지난주에도 얘기를 했지만 사도들이 성령의 힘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가는 것, 그것이 기록된 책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자, 혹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메인 캐릭터, 그 메인 주인공, 물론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아까 제목에도 나와 있었죠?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은 여기에 직책이 나와 있는데 스데반 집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집사라는 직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혹시 이 공간에도 지금 저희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아마 집사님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집사라는 직분은 어떻게 만들어졌냐 했을 때에 오늘 본문 사도행전 6장 2절, 이제 오늘 본문 바로 직전이죠. 거기 보면은 12사도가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4절에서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들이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 일에 힘쓰기 위해서 그 외에 다른 일을 전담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해서 사도들은 그 집사 7명을 뽑게 됩니다. 그 집사가 스데반이 있고요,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렇게 저는 외울 때 스빌브니 디바니라고 외우긴 했는데 이 7명의 이 집사를 뽑았습니다. 스데반은 비록 사도는 아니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보면 마치 사도와 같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했을 때 스데반이 특별한 존재라서 스데반이 큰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가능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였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였습니다. 일곱 집사가 아까 방금 6장 5절에 일곱 집사가 있었다 했는데 무엇이 충만하냐 했을 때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오늘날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스데반도 마찬가지이고 사람들에게 이러한 기사와 표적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힘이 특별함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 그 성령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것을 가장 먼저 했던 분이 누구냐 했을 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5,000명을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먹이셨던, 그리고 귀신 들린 자도 고치셨고요, 중풍병자도 고치셨고요, 눈이 먼 사람도 고치시고, 그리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그러한 기적을 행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결국 베드로와 스데반은 그러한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예수님처럼 분장을 하고 예수님처럼 내가 몸을 꾸미고 내가 예수님처럼 옷을 입고 내가 수염을 기르고 머리를 기른다고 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우리가 알아가고 그 말씀을 나와 일치시켜가는 것. 마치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의 존재를 우리 가운데 먹어가고 나와 일치시켜가고 나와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고 예수님의 분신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표적과 기사를 행할 때 어떠한 사람들이 스데반에게 나타납니다. 그 사람들은 유대인이었는데 스데반과 논쟁을 하게 됩니다. 스데반은 그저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표적과 기사를 행했을 뿐인데 오히려 그것을 싫어하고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 스데반 집사와 말로 싸워서 이기려고 해도 유대인들은 그 스데반 집사의 성령 충만함 때문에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스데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짓 증언을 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죠. 스데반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율법을 고치려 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결국 법정에 서게 되고요. 스데반 집사는 그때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 설교는 구약의 인물이 처음부터 쭉 나열이 되게 되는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아론, 여호수아, 다윗, 솔로몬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 방금 제가 언급한 사람들은 유대인의 조상들입니다. 유대인이면 다 아는 인물이고 마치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이었는데 그 스데반 집사는 유대인들에게 그 유대인의 조상을 얘기를 하면서 뼈를 때리는 한마디를 합니다. 선지자들이 박해받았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너희가 박해하고 죽였다 라고 뼈를 때리는 한마디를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스데반 집사에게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했을 때 스데반이 뼈를 때리는 설교를 들은 그 유대인들은 너무나도 분노를 하여서 돌로 스데반을 죽이게 되는데 그 죽음을 우리는 순교라고 표현을 합니다. 순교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아서 목숨을 잃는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순교입니다. 스데반은 최초의 순교자였습니다. 스데반이 순교를 당한 것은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리스도인으로, 즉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해 보셨을 것입니다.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지만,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탄탄대로를 밟는 것, 더 이상 만사형통이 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지만 스데반이 박해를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분명히 어려움과 그리고 불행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닥쳐옵니다. 저에게도 그러한 어려움이 분명히 찾아왔고 지금도 그러한 어려움이 있고 또 분명히 나중에도 그러한 어려움이 저에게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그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잊지 않고 끝까지 전하게 됩니다. 자기가 목숨을 살 때까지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전했다라고 오늘은 본문에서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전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마태복음 10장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죽기 전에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스데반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은 죽을 때에 마지막 두 가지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옵소서. 그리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모습은 마치 누구의 모습과도 같냐 했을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죽기 직전까지 스데반이 자신이 표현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스데반 집사가 끝까지 담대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스데반이 강해서가 아니고 스데반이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고 바로 성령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령님 때문에 스데반은 마지막 죽기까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돌을 하나씩 들고 있습니다. 그 돌이 무엇이냐 하면 율법이라는 돌이 있습니다. 율법은 돌판에 쓰여 있다라고 우리는 배웠죠. 모세가 두 돌판에 율법을 받아오게 되죠. 그 돌은 사실 생명이 나와야 되는 돌입니다. 모세가 돌을 두 번 쳤을 때에 물이 솟아나왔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을 마실 수 있었는데 그러한 돌이 생명을 살리는 데 쓰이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스데반을 죽이는 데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 돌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돌이 하나씩 다 있습니다. 내가 옳고 너는 틀렸어 라는 그 돌, 나의 그 기준이라는 그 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즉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생명의 성령의 기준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스데반이 표적과 기사를 행했던 것처럼 아픈 사람이 낫게 되고 귀신 들린 자가 낫게 되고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는 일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이다라는 거죠. 걷지 못하고 죽어있는 것과 같고 앞을 못 보는 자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 주위에 있고요. 제가 그렇게 발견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이 세상의 것, 그 어떠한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전도주일이다라고 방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많이들 어려울 것입니다. 아, 교회 가자고 어떻게 얘기를 하지? 아, 어떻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아, 이 친구들이 이 성경 말씀 분명히 믿지 않을 건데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나? 많은 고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노력한다고 그것이 바뀔 것은 분명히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씨앗을 심기만 하면 결국 그것을 자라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고 그 씨앗을 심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힘쓰고 모든 것을 우리가 스데반과 같은 그러한 믿음으로 극복해 나아가고, 그리고 장차 우리가 누릴 그 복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팀 다 같이 나와서 먼저 파송의 노래, 우리 결단의 찬송 먼저 부르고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 되어.